자, 이번 동영상은 어, 지난 동영상에 이어서 여기 공지사항 갤러리에 있는 탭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탭 구성은 이제 이렇게 음, 나와 있죠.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거죠. 갤러리 뭐 이렇게 구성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디자인부터 좀 뭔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공지사항 갤러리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자, 이건 탭을 구현하자고 하는 거니까 먼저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여기다 얘를 내가 ul 클래스 자, tabs라고 쓸 거고요. 여기다 제가 얘를 li, 자, 두 개죠. 어, a, href 샵을 쓰고 여기는 뭘로 쓸 거냐면요. 예, 공지사항. 자, 그 다음에 얘를 똑같이 복사를 해서 밑에다가 붙여 놓고요. 여기다는 뭐에 들어가냐면 여기다가는 갤러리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디자인을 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점, 그 다음에 자, tabs. 자, 여기다가는 제가 width를 한 현재 보면 사십 퍼센트를 줄까요? 여기다가 음, 일단은 border를 줄게요. border 일 픽셀, solid black, 전체를 봐야 되니까. 그리고 어, 여기에다가는 점 tabs에 li 부분을 할 거고요. list style 네, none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width는 제가 얘를 한 오십 퍼센트로 줄 거고요. float left를 이렇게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보이는지 볼게요. 자, 뭐 이렇게 공지사항 갤러리 이렇게 보이네요. 아, 근데 여기 높이가 없네요. 높이는 대충 줄게요. 여기다 내가 얘를 어, height 하고 얼마를 줄까요? 한 삼십 픽셀을 줄까요? 조금 더 줄까요? 사십 픽셀 이렇게 줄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확인했으니까 얘는 none을 주고요. 여기에 li에다가 제가 테두리를 한번 줘볼게요. border 일 픽셀, solid, 그 다음에 black 이렇게 보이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를 높이를 유엘에 백 퍼센트로 들어가게 하면 될 거잖아요. 그래서 height 백 퍼센트 이렇게 집어넣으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에 관련된 부분을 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어, li 색상을 넣지 마시고 누르면 이거 바뀌는 거니까 얘는 뭐냐면 A에다 색상을 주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점 tabs li의 A 자, display block. 그 다음에 여기다는 예, 자, width를 백 퍼센트를 주고요. height를 백 퍼센트를 주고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요. 여기다가 음, background 그리고 샵, 그 다음에 뭐 육육육 이렇게 줄까요? 음, 너무 좀 진하게 들어가네요. 네, 얘를 어, 뭐 비비비, 뭐 이이이, 뭐 이렇게, 네, 이렇게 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줄게요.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내용이 이제 바뀌어야 되겠죠. 여기다 얘를 자, 패딩 여기다가는 제가 아, 위아래 오 픽셀 또는 십 픽셀을 줄 거고요. 음, 오 픽셀. 그 다음에 좌우로는 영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text align center 들어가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는 tabs 엘아이의 border를 none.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제가 border 일 픽셀 solid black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일단 위치를 전체를 더 옮겨야 될 것 같네요. tabs를 제가 뭘로, 자, margin top에서 얘를 한 십 픽셀만큼 좀 옮겨 볼 거고요. 그 다음에 margin left에서 여기다 제가 이십, 네, 이십 픽셀만큼 얘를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옮겨 보겠네요. 자, 테두리가 아, 없어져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제가 엘아이에다가 li 여기에다가 제가 얘를 아, 여기다 쓰지 않고요. 음, 네. 얘를 이렇게 써볼게요. position relative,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음, 점 tabs 엘아이의 A li의 마지막 last child 의 a 어, 왼쪽으로, 마지막 거 왼쪽으로 left 마이너스 일 픽셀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두 겹으로 되어 있었던 부분이 가운데가 한 겹을 겹쳤죠. 예. 사실은 이제 오른쪽에 얘, 오른쪽에 있는 이 첫 번째 오른쪽 얘만 없애면 되는데, 뭐 제가 이거는 그냥 이렇게 제 의미대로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테스트, 디자인 잘 하니까 잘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active에 관련된 부분을 좀 해야 되겠죠. 그죠? 예, 자, 점 tabs li의 a 점 active, 여기다 내가 얘를 background white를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border bottom 일 픽셀 solid white 이렇게 주면 되겠죠. 자, 여기가 바뀌지 않네요. 네, 바뀌지 않는 거야. 여기다가 클래스가 없어서 그렇죠. 내가 얘를 class active 이렇게 주면 얘가 이렇게 적용되는 게 보이겠죠. 그죠? 이렇게 여기까지 일단 끝난 겁니다. 예, content 내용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내가 이제 뭐냐면 여기다가 div class, 그 다음에 이제 얘를 tab content 이렇게 쓸 거고요. 음, 여기다 이제 공지사항이라고 들어가야 되겠죠. 공지사항 내용이 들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그대로 복사를 해서 밑에다 컨트롤 V를 하고 여기다는 갤러리 내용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점 tab content, 자, width는 제가 전체 구십 퍼센트를 줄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음, 높이는 height는 음, 백오십 픽셀, 너무 많네요. 백이십 픽셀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얘를 border 일 픽셀 solid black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보이겠네요. 그죠? 자, 약간 오른쪽에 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를 뭘로 주냐면요. 얘를 자, 마진 음, left 자, 십 픽셀 정도 이렇게 떨어뜨리면 이런 식의 모양이 되겠죠. 하나만 본다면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두 개 합치면 똑같은 내용이 쭉 겹쳐지겠죠. 그죠? 아, 여기도 또 선이 겹치네요. 그리고 얘가 없었던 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선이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경우는 어, tabs 여기다 다시 또 뭘 주냐면요, 포지션을 줄 거고요.
음, relative 여기다가 top에서 얼마 일 픽셀 정도로 떨어뜨릴 겁니다. 그리고 Z index를 통해서 밑에 있는 것보다 위에 올라갈 거예요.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보이죠. 아까는 이게 요 공지사항 내용이 이 tabs보다 위에 있어서 제가 이 tabs를 이것보다 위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딱 이렇게 정리가 됐겠죠. 위로 올리고 일 픽셀 밑으로 내렸어요. 겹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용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내용을 각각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공지사항 내용. 예. 자, 여기서만 일단 해본다면 여기다가는 어, ul, 여기다가는 li, a, href, 샵, 여기다가는 내가 공지 내용, 예, 공지 내용 이렇게 뭐 쭉 들어가겠죠. 거기서 분명히 제공해 줄 테니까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얘가 이제 전체 네 개가 있어야 되겠죠. 아까 그 wireframe에서 줄이 네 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줄이라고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한 거죠. 자, 그럼 얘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tab content. 자, tab content지만 여기다 내가 얘를 뭘로 아이디를 하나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다 이렇게 할까요? 음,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놓고 어, 아이디를 예, notic 이렇게 쓸게요. 그래서 이걸 디자인 할게요. 점 notic 거기에 예, 울에 뭐 디자인은 width를 그냥 백 퍼센트를 하면 될 거고요. 그죠? 어, 자, 점 notic의 울의 li. 자, 여기에서는 뭐냐면요, 예, 리스트. 자, 리스트를 써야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의무적 쓰지 마시고 여기에 점점점이 있으면 얘를 좀 땡기면 이런 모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위에다가 padding left 뭐 한 이십 픽셀, 패딩 이십 픽셀. 음, 전혀 움직임이 없나요? 어, 사십 픽셀. 아, 전혀 움직임이 없어요. 뭐가 문제일까요? 혹시라도 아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쓰면서 뭐 빨리 좀 어, 작업하려다 보니까 어떤 실수는 아이디를 noti로 썼네요. 여기다 얘를 클래스라는 지칭을 했네요. 샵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겠죠. 혹시라도 이제 list style이 없다면 여기다 얘를 list style none 이렇게 줄 수 있겠죠. 뭐 패딩은 약간 더 조정할 수 있는 거고요. 이십 픽셀. 그 다음에 여기에 줄 간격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line height, 저는 기본이 백육십 퍼센트를 줄 거고요. 그래서 보기 좋으면 그대로 끝났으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조금 더 조정할 수 있죠. 뭐 이백 또는 백팔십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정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는 끝났고요. 이제 갤러리 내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갤러리 내용은 모두 똑같은 유엘을 쓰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갤러리가 이제 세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다 얘를 놓고 li, href, 네, 샵, 이미지 일, 컨트롤 C, 이미지 일, 자, 이미지 이, 이미지 삼. 자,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자, 여기다가는 갤러리라고 했으니까 아이디 갤러리 이렇게 쓸 거고요. 샵 갤러리에 ul. 자, 여기 width를 여기도 백 퍼센트 쓸 거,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뭐 그 유엘은 블록이니까 그냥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셔도 되겠거든요. 자, 여기다가 제가 이걸 뭐 쓸 거냐면요. 이제 점, 아니, 샵 갤러리, 그 다음에 유엘에 li. 요 경우는 width를 제가 세 개인 삼십 퍼센트를 줄 거고요. 그 다음에 margin left를 이 점 오 퍼센트 줄 겁니다. 세 개가 있, 아, 그냥 full left를 줄 거고요. 박스도 만들게요. 박스란다. 테두리도 solid black. 색상을 한번 줄까요? 네, background 아니, 전체를 다, 다 줄게요. 네, 뭐냐면 tab content에다가 그래야 보시기에 좀 좋을 것 같아서 background white.
자, 현재는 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 좀 겹쳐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음, 왜 이 점 오 퍼센트 줬냐면요. 얘가 삼십, 삼십, 삼십이면 전체 구십이지 않습니까? 그럼 전체 백에서 구십을 빼면 십이 남잖아요. 십을 하나, 둘, 셋, 네 개로 하게 되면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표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십 나누기 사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얘를 줄 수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자, 여기다 좀 안 쓴 게 있네요. 그죠? 예, list style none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이도 좀 줄게요. height, 자, 구십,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주고요. 그 다음 margin top을 제가 한번 십, 십 픽셀 이렇게 줘볼게요. 자, 안 들어가네요. 왜일까요? 엘아이에 팔십을 줬는데 안 들어가는 건 유엘에 높이가 없네요. 그죠? 자, 유엘의 높이는 tab content의 높이를 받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 유엘을 height 네, 백 퍼센트를 주시면, 그죠? 부모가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얘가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일단 이렇게 놓고, 그죠? 어, 이제 이미지를 집어넣으면 되죠. 자, 이미지, 자, 이렇게 놓고 한번 써볼게요. 해놓고 나중에 다 복사하면 되니까요. 얘를 img src equal 쌍따옴표 images에 슬래시 여기다가 내가 얘를 보나사 얘를 쓸게요. alt 여기다 내가 얘를 뭐 썸네일을 쓰든 뭐라든지 뭐가 좀 들어가야 되겠죠. 와, 근데 얘가 이렇게 넘쳤죠. 그죠? 어, 우리가 로고 하듯이 하게 되면 여기다 얘를 어, 샵 갤러리 갤러리에 유엘에 엘아이에 아이엠지는 물로 얘를 width를 제가 백 퍼센트를 줄 겁니다. 그러면 아이엠지는 엘아이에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거죠. 아, 그랬더니 뭐가 됩니까? 오히려 넘치네요. 이럴 때 이거 갖고 막 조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요 엘아이에다가 뭘 주면 되냐면요. 그냥 넘치는 부분 숨기세요. overflow hidden. 그럼 얘가 딱 넘치는 부분이 이렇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얘를 그대로 저는 복사할 거고요. 또 뭐 이걸 또 전체로 복사하죠. 그리고 이제 이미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어, 잘 판단해서 이미지 바꿔주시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오, 뭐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들어가면 되죠. 자, 이제 공지사항 갤러리에 대한 각각의 content 내용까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 얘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숨기면 되죠. tab content를 display none 이렇게 주면 될 거고요. 일단은 다 없어지겠죠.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jQuery로 가야 합니다. jQuery로 가서 적용을 해야 되겠죠. 아, 가기 전에 우리가 좀 뭔가를 빼먹었는데, 자, 우리가 아이디를 지정한 이유가 있는 거는요, 여기에 공지사항을 누르면 얘를 찾아가도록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해시에다, 여기 샵에다가 여기다 내가 얘를 notic이라고 하는 해시를 하나 만듭니다. 여기다 갤러리니까 얘는 갤러리. 이렇게 주면 여기에 얘를 갤러리를 찾아갈 수 있고, 그 다음 여기에 notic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죠. 얘를 누르면 notic에, 얘를 누르면 갤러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해놓고 시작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달러, 자, 여기다 점 tabs에 어, li에 a를 클릭하면 점 클릭, 자, function, 자, 이렇게 놓고 여기다 뭘 하냐면요, 어, 자, 음, 달러, 자, 일단은 this 점 hash, this 점 hash라는 것은 제가 여기는 요 a를 누르면 여기 a, 여기는 요거, 요거에 있는 id를 찾는다 라는 뜻이에요. 거기를 show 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번 눌러 볼게요. 자, 나오네요. 어, 근데 밑에 나오네요. 기존 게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간단하게 요 위에다가 위에다가 달러, 자, 점 tab content, 얘는 음, 모두 다 얘를 숨겨라 이렇게 하죠. 누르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제 active만 우리가 설정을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어, 여기다 내가 얘를 어, 달러, 자, this this는 A죠. A에 우리가 active, 즉 아까 하얀색으로 들어갔던 분이 적용되면 되거든요. 여기다 점 add class, 아까 만든 클래스를 여기다 적용하겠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다 우리가 뭘로 하냐면요, 여기다 active. 자, 그리고 확인해 보면 자, 나오네요. 되네. 어, 근데 기존에처럼 다 원래 돌아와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적용된 부분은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달러에 여기에 뭘로 음, 점 tabs의 li의 a, 얘를 전부 다 뭐 하냐면 우리가 remove class 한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자, active를 전부 다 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누르면 누르면 어 그런데 한 가지 뭔가 이상하죠. 처음에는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점 필터, 그 다음에 점 클릭, 여기다가는 우리가 땡땡이 퍼스트 이렇게 들어가죠. 자, 누르면 이제 이렇게, 그죠? 처음에도 보이고요. 그죠? 이렇게. 자, 지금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어떤 거는 할 수 있고 어떤 거는 이제 좀 어렵고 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어, 지금 많이 해보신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익숙해지니까 참고만 할 수 있겠지만, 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 다시 한번 잘 판단하시고, 거의 아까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거의 내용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비슷비슷하니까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잘 인지해서 좀 해주신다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